폭염이 주춤했지만 다시 기승을 부릴 걸로 보이면서 농심도 타들어가고 있습니다. 현장에선 기후변화로 폭염이 일상이 된 만큼 보다 세밀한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고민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서귀포시의 한 감귤밭, 작은 감귤 열매가 떨어져 있습니다. 곧 떨어질 듯한 열매도 더러 눈에 띕니다. 평년보다 일찍 시작된 폭염 탓에 낙과 기간이 길어지고 열매가 터지는 열과 피해도 발생할까 농민들은 걱정입니다.
진짜 낙과도 많이 되고 그다음에 열과로 인해서 올해도 그런 게 재판되지 않을까. 이게 계속 그렇다면은 감귤 산업이 과연 지속될 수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한 걱정이 드는 거죠.
수확을 앞둔 수박밭도 폭염의 피해를 피하지 못했습니다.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초록빛을 띠어야 할 수박 겉면이 누렇게 변한 겁니다. 속이 무르고 상하는 이른바 피수박 현상까지 나타나 농민들은 애가 탑니다.
퍽퍽 소리가 납니다. 이런 수박들이 나올까 봐 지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소비자들한테 먹지도 판매하지도 못하고.
제주도 농업기술원은 기후변화가 만든 일상적 폭염에 맞서 대체 품종을 개발하고 하우스 내부 온도를 낮추는 차열 필름의 효과도 지난달부터 실험하고 있습니다.
더위에 좀 강한 품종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고요. 온도 절감 효과가 있는 어떤 그 비닐이나 그 다음에 빗물을 이용하는 그 온도 어, 순환 팬, 이거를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연구하고 내년부터 이제 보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
지난달 말부터 이달 중순까지 제주엔 폭염특보가 최대 십오 일간 이어지는 등 폭염이 일상화된 상황. 앞으로 또 무더위가 예고된 가운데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고민주입니다.